주일학교 때 배운 거 저 외국 사람들 의정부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가서 했는데 그걸 안 잊어버려지겠어요. 고요한 밤.
사일런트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Land you virgin, mote and jar. And so tender and mild, sleep in heavenly peace, sleep in heavenly peace. 여기까지예요.
너도 한번 나도 한번 해야지.
너도 한 번?
응.
너도 아,
소풍 인생, 소풍 인생. 소풍 인생.
너도
아니야, 아니, 다시 해. 시작.
자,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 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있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laughs>
예.